단돈 1,000원으로 바로바로 대낙되는 여러분들 피파 대낙 꼭 좀 이용 부탁드립니다. 와, 씨발. 근데 진짜 여러분 느낀 게 있는 게 팀은 항상 진짜 첼시가 최강이야. 내가 봤을 때는 첼시가 진짜 제일 좋아. 일단 이 새끼 미친 새끼입니다. 예, 저도 본캐 쓰고 있는데 리스 제임스 180, 키가 180 넘는 리스 제임스 진짜 개미쳤어요. 아, 체흐 이건 어떻게 구하셨대? 이거 매물이 있나? 야, 티실에 와, 드사이 금카야? 와, 진짜 안 좋을 수가 없는 스탯들이네. 안 좋을 수가 없지. 아이콘드맨 파시지 않았을까? 이거 존나 구하기 힘든데 이거 어떻게 구하셨대? 와, 일단 드맨 봅시다. 스탯. 일단 속가 미쳤어요. 와, 몸싸움 136, 점프 126, 침착성 131, 크로스가 117입니다. 와, 돌았네. 야, 상대팀도 되게 좋은 편이거든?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 근데? 자, 가볼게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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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개 좋아. 야, 존나 좋아. 개 빨라. 야, 굴리트 너무 빠르네. 아, 아깝다. 어? 어? 에당아즈를 살쪄가지고 트래핑 못해요. 야, 근데 드맨 금카는 솔직히 다르지. 야, 뭐든지 여러분들 라이브 아닌 이상 금카는 좀 달라. 뭐 TV나. 와, 수루꽉! 수루꽉! 자, 왼발 슛! 눈치 없이 막아버립니다. 꾸르뚜아. 눈치 없이 또 막아버립니다. 아니, 야, 근데 굴리트가 어떻게 이런 크로스를 내? MC 페드로인데 진짜 미쳤어. 오, 산체스도 미쳤네. 산체스 미쳤네요. 이게 드록바다. 상대방이 생각하기에는 와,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럴 정도로 들어가긴 했네 방금. 야, 드록바 가자. 아우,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슛 존나 세네. 와, 뭐야? 와! 와! 와우! 와, 진짜 딱, 야, 개구석으로 가네, 공이. 저건 키커에도 못 막아. 자, 한 번은 그거 한번 봐보자. 드로그바 은카랑 뭐, 야, 뭐가 스탯 더 그런지. 와, 금카가 더 좋네. 아, 이렇게 보면 되겠나? 금카가 더 좋네, 스탯이. 심지어 예감도 있어. 유니폼이 조금 마음에 안 드네. 예, 이게 귀여워요? 그냥 그림 실력이 거진 이제 섭이급이라, 아, 내가 그림 그릴 딱 이렇게 그리거든. 뭔가 내가 그린 거 보는 거 같아서 그런가? 애 아빠 되면 저런 거 입을 때도 있어요. 제가 애를 낳았는데 이제 이런 그림 그려온다? 그러면 이제 저는 바로 바로 아들 데리고 외식 가죠. 예, 아, 너무 잘했다고. 어떻게 아비를 위해서 이렇게 네가 이렇게 그려왔냐? 이러면서 바로 외식 가죠. 바로 외식 갑니다, 저는. 반 아놀트가 아까 금 8카였어요? 9카였어요? 야, 근데 여기 수비진이 미쳤다. 진짜. 수비진 너무 좋은데? 아니, 아, 이거 반칙 아니야? 야, 너 드록바 아니야? 와! 드록바 알아? 와, 야, 지금 서버에 딱 뭐 몇 장인지 모르겠 한 장 정도 급 있는 드록바 금카 쓰고 있다. 야, 아까 방금 저거 왜 들어가냐? 저거 진짜 거진 존나 좋은 애들만 들어가는 그 논스톱 디디슈 그 딱 빨려가는 그거 알죠, 뭔지. 아니, 이런 건 솔직히 뺏어야, 난 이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 어떻게 테오 에르난데스 7카 따위가 에당 아자르한테 저렇게 돼. 아자르라서 그런가? 좀 재수없네 방금. 야, 당직 부사관 호날두 씨, 예, 한 번만 찹시다. 예? 내 좀 차면 안 되냐? 아유, 진짜. 아, 헤딩을 해요 왜? 와, 야, 슈파워 개쎄. 아유, 야, 상대 수비 잘한디. <laughs> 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 아우, 좀 셌다, 까비. 야, 쿠르투아는 진짜 너무 눈치 없이 너무 잘 막는다.
와, 야, 드록바, 야, 스피드 봐. 와! 무각슛! 개 좋네. 야, 진짜 좋다. 아, 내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좋다, 드록바. 아니, 아이콘 드록바 은카보다 스탯이 좋잖아. 밑에 위에 밑에 위에 밑에야 쏴! 맞네 맞네 맞네. 야, 어쩐지 잘 막더라. 어쩐지. 야! 어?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 상대 전 시즌 슈챔이야? 맞아? 그래서 알았나? 와, 야, 상대 팀도 개 좋네. 아, 야, 이거 좀 약했으면 들어갈라나? 요 자리에서? 그치? 뺏으려면은 엎어트리는 거 말고는 없지. 자, 에당 아자르 크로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이, 까비. 아, 요즘 나 프리킥 잘 찾는데. 아, 이거 구석으로 안 가네. 야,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체감이 너무 좋아, 선수들이. 그냥 그래서 렉 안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 델피에로 ZD. 어? 아자르 쟤 왜 터치 왜 저러냐? 아까도 그러더만. 아자르 이거 제가 못 쓰는 거야, 형님? <laughs> 엄마, 야, 이거. 야, 이건 좀 선 넘긴 한 것 같은데, 방금은. 저기 들어가네. 봐봐, 저기 막으러 가잖아. 이게 야, 상대가 나 아는 것 같다. 저 드록바한테 주는 거. 아, 좀 세긴 셌는데 방금. 아쉬운걸? 와, 디디슛! 아, 방금 풀게이지로 때리긴 했는데. 와, 와, 야, 진짜, 야, 그냥 좋다. 야, 이게 드록바가 확실히 이제 한 금카 정도 되면은 그냥 미친놈이구나. 아, 좀 둔하긴 해요. 예, 내가 조작을 잘못한 건가? 이번에는 중거리 말고 좀 약간 등지기나 이런 거 좀 한번 해봐야 되나? 드리블은 좋은데? 드리블은 잘 나가. 아유, 눈치 없이 저걸 막니. <laughs> 야, 방금 그냥 진짜 터닝슛 야무졌어. 티실도 되게 좋은데? 그리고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수비수 레전드는 드사이야, 드사이. 드사이가 진짜 미치도록 좋아. 야, 은카만 써도 되게 좋은데.
이게 원래 대각으로 안 차고 일직선으로 저렇게 차면은 원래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빨려가네. 그리고 속가도 너무 빠르고 너무 좋다. 와! 와! 아, 이게 왜 PK야? 아니, 몸싸움, 아니, 엎어지지도 않. <laughs> 이게 드록바 고유 특성인가? 나 은카 쓸 때도 한번 이런 경우 있더만. 아, 와, 진짜 너무 미쳤다. 와, 알지? 챔스 결승전에서 나온 드록바 그 헤딩 결승골. 와, 딱 그거야 지금. 오, 야, 챔스 재현했어 방금. 아니, 존나 좋네. 아니 그냥 개 좋네 드록바. 야, 이런 거 되면 개 좋지. 이거 더 안 써봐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야, 다시 한번 볼까? 어딨어? 오, 이거 슛 봐봐. 좀 멀었잖아. 와, 터치 좀 딱딱 좀 터치 여러 번 했는데 방금. 야, 좀 멀었던 것 같은데. 와, 이거 이렇게 들어가 버리네. 와, 이 봐봐. 야, 방금 속력 봤어? 치고 달리는 거? 이거 봐봐. 여기 속력 봐봐. 와, 야, 비에라 저 아이콘 비에라인데 아무것도 못하죠? 존나 비싸네. 아, 난 딱 오른쪽만 있어도 존나 좋을 것 같다 이러고 있는데, 와, 게임할 맛 나네. 아, 뭐 무튼 드록바는 여기까지만 쓰자. 더 쓰면 나 진짜 현타 올 것 같아. 뭔가 이런 거 본인들 팀 되게 좋으신 분들 있으면은 아이디 한번 써보는 것도 되게 좀 신선하네. 아, 내 팀은 크로스 잘 안 올라가는구나. 야, 내 팀도 나름 2천억이던데. 드맨! 드맨. 야, 난 진짜 드록바 너무 마음에 든다. 야, 방금 그래, 슛 속도가 좀 아까 금카보다는 조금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해도 그래도 들어가긴 하잖아. 야, 난 이상하게 드맨 쓰고 게임하면 재밌던데 나는. 아우 <laughs> 두네.
ZD! 와, 야, 드맨 ZD도 좋네. 아니, 난 진짜 드록바 써야겠다. 야, 드록바 너무 좋다, 야. 나랑 잘 맞아. 그러니까 그 반데이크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몸싸움이 좀 너무 좋은 그런 선수라서 몸싸움을 하는 선수고, 드사이는 그러니까 자리를 되게 잘 잡아. 진정하세요 여러분. 우리 손엔 호돈 호날두가 더 잘 맞습니다. 그건 아니지. 님들은 게임할 때 어떻게 하냐? 주구장창 그냥 씨바거 그 침투 키 누른 다음에 주구장창 그냥 그냥 스루패스 존나게 후려 갈기니까 그런 거고. 와, 슛 개쎄. 존나 세. 콘드면 아니야. 나는 콘보다 MC가 더 나은 것 같아. 오, 드록바 보소. 오, 드록바 보소. 아야, 근데 팔커보다 드맨이 더 난데? 왜 내 건 안 돼? 왜 내 건 그 디디슛 안 돼? 왜 안 돼? 아우, 안 들어가니? 피파가 진짜 재밌는 게임이긴 해. 재밌다 피파. 이런 식으로 해야 재밌어 피파는. 아, 드록바 쓰면 재밌긴 한데 좀 짜증나. 그러니까 뭘로 드리블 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슛 때리는 게 나은 것 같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왼발 슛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할 게 되게 많아. 등지고 패스하거나 아니면 등지고 살짝 따닥 한 다음에 따닥 드리블 한 다음에 슈팅 때리고. 맞아, 헤딩은 막 엄청 좋은 것 같진 않아. 드록바는 이제 슛 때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등지기 좋아하시는 분들, 딱 이런 분들이 쓰기에는 너무 좋지.